장조림은 만들어두면 아침이나 도시락 메뉴에 단백질 채워주기 좋은 반찬이에요. 매번 같은 것만 먹으면 질리니까 한 번은 메추리알로 만들고 한 번은 소고기나 닭고기 등등 종류를 바꿔가며 만드는데, 기본 양념 비율만 잘 기억해두면 늘 항상 실패 없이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 국물은 냉장고에 넣어 차갑게 식힌 뒤 표면에 굳은 기름 걷어내고 담아주면 좋아요. 호박잎은 주로 쪄서 쌈에 싸먹는 게 일반적인데 데쳐서 나물로 무쳐 먹어도 맛있는 잎채소예요. 보통 나물 반찬보다 뻑뻑할 것 같지만 데쳐서 한번 쪄낸 호박잎은 고소하고 달큰한 맛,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아이들이 먹기에도 좋아요. 약간의 채소만 손질해서 같이 버무려 찌듯이 약불에 졸여주면 되는데 그냥 소금 간을 해도 되지만 된장으로 양념해 무쳤어요. 아예 처음부터 찜기에 찐 호박잎을 먹기 좋게 손질해 나물처럼 무쳐도 좋아요. 사시사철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딱 지금 계절에만 먹을 수 있으니까 쌈 싸 먹으려고 산 호박잎 너무 많을 땐 한 번에 손질해 나물로 무쳐 드세요. 여름이 되면 질기고 맛이 없어지는 시금치 대신 먹기 좋은 봄나물이 바로 비름나물이에요. 시금치랑 비슷하게 달큰한 맛에 들어있는 영양분도 비슷해 철분이나 엽산이 풍부하거든요. 한여름에는 줄기가 억세지지만 줄기가 굵어도 나물 자체에 쓴맛 없이 달달해 아이들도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지금 오이가 제철이라 아이들이 어린이집 활동 중 하나로 수확한 오이를 자주 가져와요. 안 그래도 아이들이 잘 먹는 야채라 자주 사놓는데 이 시즌만 되면 가져오는 오이가 넘쳐나 매일같이 오이 반찬 해먹어요. 오이는 날이 더울 때 먹으면 열을 내려주는 성질이 있어 낮 동안 먹은 더위 식히는데 좋은 야채예요. 시원하게 무쳐서 냉장고에 두었다가 간이 쏙 배면 아삭아삭 먹기 좋아요. 아삭아삭한 마늘종은 가볍게 데쳐 빨갛게 무쳐 먹으면 맛있는데 아직 아이들이 어릴 때는 데치는 거로는 매운기가 다 빠지지 않아 먹기 힘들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먹는 밑반찬은 대부분 완전히 볶아 익혀 만드는데 약불에 오래 볶으면 식감이 물컹해지기 때문에 중불에 재빠르게 볶아 익혀 마늘종에 남아있는 알리신이 불에 날아갈 정도로만 익혀주는 게 가장 맛있어요. 좀 더 지나면 줄기가 억세 질겨지기 때문에 더 더워지기 전에 꼭 만들어 드세요. 미니 새송이버섯은 탄탄하고 쫄깃한 맛이 있어 만들어 놓으면 은근히 손이 가는 반찬이에요. 어떻게 조리해도 맛있지만 칼로 썰어 단면이 크게 드러나는 재료가 아니라서 중강불에 빠르게 볶아 수분이 겉으로 많이 빠지지 않게 빨리 요리하는 게 특히 맛있어요. 모양도 동글동글 아기자기해서 특히 딸이 좋아하는 버섯이에요. 둥이요리 양념장이 있으면 더 쉽게 요리할 수 있는데 버섯 자체의 수분 때문에 좀 더 간을 세게 하는 게 맛이 밍밍하지 않고 좋아요.
가지 싫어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자주 접했던 야채라 그런지 지금도 크게 거부감이 없는 편인데, 남편은 말로는 잘 먹는다면서 가만히 살펴보면 정작 젓가락은 잘 안 가는 메뉴. 그렇다고 이 몸에 좋은 걸 안 만들 수는 없으니 마트 갈 때마다 슬쩍 욕심껏 집어와요. 아이들은 워낙 어려서부터 먹어버릇해서 그런지 지금도 가지 아주 잘 먹거든요. 하얀 속살에도 간이 쏙 뺀 가지는 나중에 양푼 비빔밥에 넣고 비벼 먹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데, 우리 남편 잘 안 먹어도 이따금 양푼 비빔밥 찾을 때 꼭 가지 넣으라 그러는 거 보면 알게 모르게 그 맛에 중독된 것 같아요. 원래는 다시마채를 사려다가 말린 거나 염장된 것만 있어서 쌈용 다시마 샀어요. 말린 해조류는 불리고 나면 양이 가늠이 안 돼서 일단 쌈용 다시마로 만들어 먹어보고 아이들이 잘 먹으면 그때 다시마 채 사려고요. 미끌미끌거려서 아주 얇게 썰지를 못해 대충 듬성듬성 손질했더니 모양새는 영 예쁘지 못해요. 그래도 고소하니 맛있게 볶아져서 그런지 너무 잘 먹어서 다음엔 아예 다시마채 불려다 만들어 봐야겠어요. 감자는 그냥 냉장고에 붙박이처럼 있는 반찬 중에 하나예요. 볶음이든 조림이든 늘 항상 감자 반찬 하나는 들어있어요. 포슬포슬 담백한 식감 덕분에 아이들이 잘 먹기도 하지만 지금이 또 감자 제철이라 분이 타박타박한 게 정말 맛있거든요. 조림이야 양념 넣고 버무려서 약불에 익을 때까지 두기만 하면 되지만 볶음은 아래가 타지 않게 계속 뒤집어줘야 하는 게 영 귀찮은 일이에요. 그래도 애들이 조림보다는 볶음을 더 좋아해서 더 많이 만들게 되네요. 우리 애들도 크긴 컸어요. 한참 난백 알러지 때문에 계란 못 먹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은 완전히 괜찮아진 건 아니어도 소량 섭취는 문제없어 종종 계란 반찬 만들어주거든요. 특히 난백이 심했던 작은 애가 유독 좋아했던 게 계란이라 마음이 더 짠했는데 지금은 먹고 싶은 대로 먹으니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세상에 좋아하는 반찬 앞에 두고 못 먹는 것만큼 애들한테 눈물 퐁퐁 쏟아지는 일이 없는데 이제 큰애 계란 먹을 때 작은 애 다른 반찬 만들어줄 필요 없이 같은 거 먹는 것만으로도 주방 일이 반은 덜어낸 기분이에요. 햄은 오아시스에서 사온 거라 일반 햄보다는 좀 저염해 그래도 성분이 나쁘지 않은 걸로 샀어요. 애들이 되게 잘 먹을 거 기대하고 샀는데 의외로 애들은 짜다고 안 먹고 초딩입맛 남편이 제일 잘 먹어서 웃음이 나오네요. 일주일 반찬은 다섯 살, 일곱 살 아이들과 엄마 아빠가 함께 먹는 밑반찬이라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만들어요. 남편 퇴근 시간이 늦은 편이라 같이 밥을 먹지는 못해 메인은 어른용으로 따로 만들기 때문에 반찬이라도 좀 더 심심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먹으면 건강에도 좋거든요. 아이들 음식을 같이 먹기 시작한 지도 꽤 오래돼서 우리 식구들은 대부분 저염식에 익숙해요. 같은 음식을 골고루 먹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주기만 해도 아이들의 식습관이 아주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하기 때문에 편식쟁이 엄마인 저도 아이들 앞에서는 안 먹던 음식을 먹고 일부러 더 손이 안 가는 식재료를 사와서 요리해 다 같이 먹곤 해요. 온 가족을 위한 일주일 반찬 구독하시고 더 건강하고 맛있게 함께 먹어요.